은혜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아버지 안에 내 안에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인자이신 분이 보좌에 앉는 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제1의 뜻입니다. 최고의 뜻입니다. 예수가 아버지의 뜻대로 인자로서 보좌에 들어가기 전에는 그 전에 예수께서 이 땅 인자로 오셔서 보좌에 들어가시 전에 하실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하늘에서 혼란한 그 마귀 사단을 멸하는 것입니다. 그의 일을 정죄하고 그의 일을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두 번째 뜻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하늘에 앉으시고 만왕의 왕으로서 하늘을 다스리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을 후사로 세우신 그 맨 처음에 그 뜻이 다 이루어졌는데, 하늘에서 그 아들이 보좌에 앉으셔서 통치하신 같이 이 땅에서도 그대로 우리 인생들 인자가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따라 준비한 인간들을 구원하고 인간들이 죄 용서받고 인간들이 거듭나고 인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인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후사의 그 반열에 오르고 거룩한 신부가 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세 번째 뜻입니다. 내 편에서 바라보면 내가 구원받고 내가 거듭나고 내가 죄 용서받고 내가 거룩한 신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나라를 상속하는 것이 내 뜻이, 내 편에서는 그것이 처음 최고의 뜻이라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는 세 번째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음부안에 하나님을 반역하고 타락하고 또 거기서 인간들을 끝없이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죄 아래로 끌고 가는 범죄한 천사들을 가둬버리십니다. 범죄한 천사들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성경은 요한복음 16장 11절에 말씀을 합니다. 심판에 대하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라고요. 심판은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심판하시는 것도 있지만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마귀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에게 속해 있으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귀하고 같이 끈에 묶여 있으면 같이 딸려 들어가는 겁니다. 요즘에 얼마 전에도 보니까 자동차가 바닷물 속에 빠졌는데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걸 끄집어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안에, 자동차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음으로 인해서 같이 물속에서 몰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심판받은 천사들, 그 천사들은요, 이제는 뭐만 남아? 지옥 형벌만 남았어요. 그날. 근데 그날을 계속 늦추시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들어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부 안에는 네 종류의 사람들이, 네 종류의 영적 존재들이 존재합니다. 심판받은 천사도 있고요. 예수 믿는 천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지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도 있고, 또 성도들 수종드는 하나님의 천사도 있고요. 그러니까 네 종류의 영적 존재가 이 지구 안에 바글바글거리고 있습니다. 귀신들은 우리 사람들보다 한 8배가 더 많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영적 전쟁이 아주 힘든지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범죄한 천사를 하나님께서 멸하시기로 하셨고, 그에게 속한 천사들도 함께 멸하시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우린 그에게 속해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내 생각이 자꾸 원수들은 남들이 그러니까 너도 그래도 돼, 이쪽으로 몰고 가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남들이 그러니까 너도 그래도 돼. 그런데 성경이 뭐라 했는지는 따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이렇게 하는데도 그냥 괜찮아. 너도 뭐 이렇게 하면 돼. 아, 저는 거기에, 우리는 거기에다가 기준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눈높이에 나의 모든 것을 맞추리라.
하나님의 눈높이에 나의 모든 것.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내 눈높이에 맞추면 하버드 대학 박사는요, 끔입니다. 그러나 하버드 대학교 눈높이에 맞추면 나는 붙는 것 자체도 불가능해요. 인터뷰 자체도 불가능해요. 하나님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에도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함이라 하셔서 마귀에게 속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사사건건 시비와 모든 것들을 부정하는 그 천사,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인생을 끝없이 죄악으로 몰아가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인자도 십자가에 달아 죽이기까지 한 그 천사를 심판을 하심이라 성경은 선언을 합니다. 과거에 마귀는요, 우리의 주인이었습니다.
세상 풍속을 쫓게 만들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게 했던 그 자가 마귀입니다. 우리는 마귀를 따랐어요. 근데 그게 마귀가 하는 일인지도 모르고 따랐다는 거죠. 그게 불행한 거죠. 근데도 그렇게 따라 살았어요. 그게 당연한 것처럼. 누가 그래? 너도 그래도 돼. 라고 하는 것처럼. 마귀는 지금 불순종하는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성경은 에베소 2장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도 전에도 그와 같이 그렇게 따라다녔습니다. 그대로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떤 분이 그러시더군요. 세무사인데, 그 세무공무원인데 와가지고 청탁이 들어온대요. 돈을 이만큼 예전에, 지금은 안 그럽니다만 돈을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한답니다. 그걸 받아서 숫자 하나만 고쳐주면 그 돈이 자기 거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도 그렇게 못하니까 그 사람이 그걸 들고 다른 사람한테 간다는 거예요. 그건 다른 사람 숫자 하나를 바꿔줘서 그걸 그 사람이 먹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눈높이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눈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피해가는 겁니다. 우리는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걸 했다고 그랬어요. 다른 사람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손이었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에요. 불순종, 불신앙이 기본적으로 배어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예수 믿고 구원받고 거듭난 자마자 데려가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이 땅에 내버려두는 이유가 뭐냐면 내 속에 본질상 진노의 자손이라고 하는 그 본질상 진노가 우리 속에 들어있어요. 죄성들이. 그래서 훈련하시는 거예요. 그 빼내시기를 원하고 닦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구원받았는데도 자꾸 훈련하세요. 뭐가 나서? 우리나라 말에 모난 돌에 정 맞는다고 그랬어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께서 긍휼이 풍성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셔서 이제는 이 땅에서 훈련하세요. 거룩한 신부가 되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걸맞는 자가 되라. 미국에서 선서를 하게 되면요, 미국 시민권 되는 거 보니까 선서를 하더군요. 그 선서하는 그걸 보면 막 24, 5 되는 검사가 나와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난 다 당해보질 않아가지고 모릅니다만 아무나 미국 시민이 되지 않는 것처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시민, 하나님의 나라에 그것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이 땅에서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가고 구원을 성취해 나가고 구원을 끝까지 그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믿기를 계속하다 순종하기를 계속하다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게 주신 그 연한, 내게 주신 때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의 은혜로 우린 구원을 얻었고 선물 받은 것입니다. 구원은 선물로 받은 것이지 나의 목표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행위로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그 믿음, 공생애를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나를 자녀 삼으신 그 은혜와 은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안에 주가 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기를 원하시고 그 이름을 우리에게 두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끝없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들에게 그 뜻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내 안에서 주가 되기를 원하고 내 안을 다스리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도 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자기 안에 있기를 원하시고 아들 안에 아버지가 있기를 원하시고 아버지의 간절한 소원은 아버지가 아들 안에, 아들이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그것이 간절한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입니다. 예수가 우리 안에 또 우리가 예수 안에 있게 하려고 그 소원, 간절한 소원이 우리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예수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예수 안에, 우리가 예수 안에, 예수가 우리 안에. 이것이 예수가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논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우리 이번에 신학교 가서 얘기를 하니까 그러대요. 하나님, 하늘에 하나님 아버지 보좌 그러니까는 아버지가 앉아있고 그 옆에 보좌가 돼요. 삼신론자가 돼버리더라고요. 신학생들도. 이것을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우리가 예수 안에, 예수가 우리 안에를 이것을 이해가 안 되니까 하나님 보좌가 있고 그 옆에 예수의 보좌가 있는 걸로. 그래서 삼신론자가 돼버리더라고요. 예수가 우리 안에 또 우리가 예수 안에 있게 하는 것이 간절한 하나님의 소원이요. 그것을 이루어 드리시려고, 그 뜻을 이루시려고 우리 예수님 우리들에게 그렇게 애쓰고 간절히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믿음으로 완전히 마귀로부터 분리되었고 불신앙으로부터 분리된 자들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과 나에게 마귀의 그 어떤 머리카락만한 줄이라도 달려 있고 불신앙으로부터 줄이 달려 있다면 우린 절망일 것입니다. 머리카락보다 더 가는 그 광 케이블에 얼마나 많은 그 정보들이 들어갑니까? 우리는 예수 때문에 예수 믿는 믿음으로 완전히 마귀로부터 분리되었고 불신앙으로부터 분리된 자들이에요.
여러분, 거룩이란 단어를 아주 많이 기독교에서 씁니다. 성별하다는 뜻입니다. 거룩히 구별되다, 분리되다, 세상과 분리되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기 위해서 예수는 살찌고 피 흘리셔서 우리들에게 그 살을 떼어주시며 먹고 그 피를 주시며 마시게 하시고 또 믿게 하셨어요. 믿게 하셨어요. 그 믿음이 내 영혼에 참된 양식이 되고 그 믿음이 있기에 우린 주 앞에 달려나갑니다. 거룩하지 아니하면 주의 뜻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초적으로, 원래적으로 불순종, 불신앙, 불의, 진노의 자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하였고 공중권세 잡은 자 아래 따라 있어서 우리 심령이 나도 모르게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나는 어머니 태로부터 범죄했다고, 넌 죄로부터 잉태되었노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중권세 잡은 자의 세력을 자기도 모르게 따라갑니다. 믿음, 그 믿음의 말, 믿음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여러분 기도 영적 생활 안 하잖아요. 여러분 한참 가 있다가 딱 돌아다 보면 너무 멀리 왔나요? 할 정도로 멀리 떠나가 버립니다. 알래스카에서 우리 교회에서 여름에 수련회를 어디로 갔냐면 연어 잡는 데로 갔습니다. 1박 2일로 텐트 쳐놓고, 텐트가 이 교회 한 반만한 텐트가 저 개인적으로 있었습니다. 거기다 텐트 쳐놓고 다른 청년들 텐트 치고 토요일날 가서 연어 잡고 또 주일날 하는데요. 그냥 바닷가에다가 공을 갖다 툭 쳐놨어요. 이제 이쪽으로 올 줄 알았죠. 아니요. 5분 딱 보니까 한 100m 바깥에 저쪽으로 나가 있더라고요. 바닷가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아, 이거다. 철석철석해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이게 들어온 것만이 아니라 나가더라고요. 자꾸 바깥으로 밀어치더라고요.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동일하게 그렇게 밀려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공중권세 잡은 자 그를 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초적으로 진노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저주받는 자였었어요. 예수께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니, 진리가 들어오니, 하나님의 영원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긍휼이 들어오니 마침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습니다. 예수께서 부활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시는 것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루어졌던 거 있어요. 출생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과정부터 가난함부터 시작해가지고 매맞음, 피 철철 흘림, 그 다음에 십자가에 달려 죽음, 마지막으로 확인사살에 옆구리 찌름, 무덤에 들어감, 부활까지 그 예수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기 위해서 보좌에 올라가셔서 상속하기까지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인생들에게 선물로 줘버립니다. 그 선물이 돼서 우리가 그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로 변하는, 그 나라를 상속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아버지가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라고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하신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를 얻어요. 하나님의 뜻을 믿는 자 속에 그것이 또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이루어진 자를 구원받은 자요, 그것이 이루어진 자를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임무를 우리들에게 맡기셨어요. 너 오기 전에 너 빈 구원받았잖아. 근데 너 지금 벌거벗었어. 근데 빈몸으로 오면 안 되잖아. 너 면류관도 써야 되고 너 해야 되잖아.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사명 하나 줄게. 땅 끝까지는 내 증인 좀 되라. 부활의 증인 좀 되라. 나의 무죄한 죽음에 대한 증인 좀 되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 사명을 주세요. 그럼 내가 너를 상급 반드시 줄게. 그거에 대한 상급을 내가 주마. 라고 하시며 구원은 공로로 거저받으나 내가 이 땅에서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 믿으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상으로 공로로 인정하셔서 하나님이 내게 상 주시고 면류관 씌워주고 예복 입혀주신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십시다. 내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열망이거든요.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이것이 영원토록 이루어지는 것은 믿음이 지속되지 않으면 안 되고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살찌고 피 흘린 그 공로를 믿는 믿음이 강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5분 말씀처럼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아주 우리 예수님의 열망하는 뜻이거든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은 예수가 아버지 안에 계시는 거예요. 지금은요, 예수가 아버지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 전에 예수님의 탄생하기 전엔 아버지 안에 예수가 계시고, 우리가 이제는 부활해서 첫째 부활에 참여했을 때 우리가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가 아버지 안에 또 아버지가 예수 안에 계신 것이 성경에 말하고 있는 가장 큰 핵심입니다. 아버지는 하늘 안과 바깥에 전부 다 다 계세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아버지 안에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아들, 인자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아들이 부활하여 보좌에 앉으실 때에 아들이 통치자로서 하늘을 다 지배하시도록 모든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아버지를 공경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특별히 장로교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아주 그냥 예전에 그 어른 목사님, 돌아가신 어른 목사님 같은 경우들 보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극존대를 씁니다. 기도했습니다 이러면 혼났어요. 기도하였삼나이다 이런 식으로 꼭 이렇게 존재 극존대, 아주 극존대를 쓰도록. 누구든지 아들을 공경하는 자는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요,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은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공경치 않는 것, 아버지를 공경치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데 난 예수를 난 믿을 수 없어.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는 걸 난 믿을 수가 없어. 이것은 하나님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 많습니다. 모슬렘도 하나님 믿습니다. 모슬렘이 그렇게 기독교인을 죽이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아들이 있어요? 이렇게 죽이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죽이는 거예요. 유대교들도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 믿습니다. 야훼 하나님 믿습니다. 그가 예수가 메시아고 그리스도인 거라 믿을 뿐이지. 그 성경은 아버지를 공경하는 자는 아들을 공경케 하려 하며 아들을 공경하는 자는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라 인정하셔버렸기 때문에 우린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는 그 고백 자체가, 여러분 예수 내 구주가 어떤 능력인 줄 아세요? 이병철 씨 아들이 우리 아버지 이병철이야. 이거 똑같은 소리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무슨 소리인지 쉽게 얘기해 줄게요. 예수 내 구주가 무슨 뜻이냐면 이병철 씨 자식들이 이병철 씨 내 아버지야. 동일한 소리예요. 여러분 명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고백이 예수 내 구주라는 소리는 지금 현대가에 있는 그 누구죠? 그 사람 누구야? 정주영 씨 그 자녀들이 마치 뭐와 같으냐면 정주영 씨가 내 아버지야. 동일한 소리입니다.
하늘에서 오직 아들만 공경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늘, 그 하늘들 위에 있는 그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하지 않는데, 용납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하늘, 그걸 전부 다 아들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공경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들이 공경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것을 아버지가 공경을 받는 거예요. 성경의 핵심 요약은 이겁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예수 안에, 우리가 예수 안에, 예수가 우리 안에. 이것이 성경의 요약입니다. 이러기 위해서 우리가 거룩하라. 여러분, 성경은 거룩을 따지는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죄 없으신 그분 안에 들어가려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죄를 씻어버리지 않으면 안 돼요. 그것이 뭐냐면 예수의 공로가 내 영혼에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의 살을 찢어주시며 양식 삼고 그 피를 흘려주시며 음료 삼게 하시고 또 믿게 하셔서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아버지 안에 계시고 아버지는 예수 안에 계셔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예수가 공경받는 것은 아버지가 공경받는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내 구주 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최고의 재벌 그 자녀들이 누가 내 아버지야 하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창조주가 내 구세주인데 무엇이 염려가 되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며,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진정으로 오직 거룩함으로 예수 이름을 모셨으니 하나님 주 앞에 이를 때까지 나를 더욱 거룩하게 하시고 나를 더욱더 예수의 보혈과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